이번 파트는 공약수와 최대 공약수예요. 공약수는 뭐예요? 공통으로 들어가는 약수를 얘기하는 거죠. 최대 공약수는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얘기하는 거지. 자, 우리 이거 초등학교 6학년, 5학년 때도 했던 거죠. 그치? 자, 약수, 공통으로 들어가는 약수. 9의 약수하고 12의 약수를 구했을 때 공통으로 들어가는 애는 1하고 3. 이 중에서 가장 큰 약수는 공약수는 1하고 3이고 최대 공약수는 3이야 라는 얘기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서로소라는 건 서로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약수, 즉 말하면 2하고 3은 서로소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고요. 3하고 6은 서로소가 될 수가 없다고 얘기를 해요. 서로소라는 얘기는 서로 약분이 안 되거나 배수가 안 되는 애들을 서로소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봅시다. 8의 약수. 8의 약수 누가 있죠? 1, 2, 4, 8. 자, 20의 약수 1, 2, 누구? 4, 5, 10, 20. 자, 공통으로 들어가는 약수 1, 2, 4, 1, 2, 4. 그럼 이 중에서 제일 큰 약수는 누구니? 4야 라는 걸 알 수 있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 자, 15의 약수. 15의 약수는 뭐예요? 15의 약수? 15의 약수. 1, 3, 5, 15. 그쵸? 18의 약수는 1, 2, 4, 6, 9, 18. 자, 그럼 공동으로 들어가는 약수는 누구니? 1, 3. 얘밖에 없네. 그쵸? 1하고 3. 그럼 그 중에서 제일 큰 애 누구니? 라는 얘기인 거니까 누가? 3이야 이 얘기인 거예요. 자, 그 다음. 자, 6의 약수, 20의 약수, 30의 약수. 자, 여기는 3개짜리죠? 3개짜리. 자, 6의 약수 봅시다. 6의 약수. 1, 2, 3, 6. 자, 24의 약수. 1, 2, 3, 4, 6, 8, 12, 24. 자, 30의 약수. 1, 2, 3, 5, 6, 10, 15, 30이 된다 이 얘기인 거죠. 자, 그럼 공동으로 들어가는 애들은 누가 돼요? 1, 2, 3, 6. 그쵸? 그럼 이 중에서 제일 큰 약수 누구예요? 6이 된다 이 얘기인 거지. 자, 그 다음 4번 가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27의 약수.
27의 약수 1, 3, 9, 27. 45의 약수 1, 3, 5, 9, 15, 45. 자, 54의 약수 1, 2, 3, 6, 9, 18, 27, 54. 자, 공동으로 들어가는 약수 1, 3, 9가 된다는 얘기인 거예요. 자, 이 중에서 가장 큰 약수 9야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 5번 볼게요. 두 자연수의 최대 공약수가 다음과 같을 때, 그러면 최대 공약수에 누굴 구하래? 최대 공약수의 약수를 구해줄래? 자, 가장 큰 수가 14의 약수란 얘기인 거예요. 그럼 14의 약수니까 1, 2, 7, 14. 이게 누구야? 최대 공약수의 약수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 25에 뭐야? 25가 최대 공약수니까 공약수 구해줄래? 1, 5, 25 이 얘기예요. 다음 7번. 7번도 마찬가지야. 33의 약수를 구해줄래? 라는 얘기인 거니까요. 33의 약수는 1, 3, 11, 33이야 이 얘기인 거죠. 자, 그 다음 8번. 서로소. 선생님이 서로소 아까 뭐라 했었죠? 서로 약분이 안 되는 애들 또는 약수 배수 관계가 아닌 애들을 서로소라고 한다고 했었어요. 자, 그럼 7하고 9는요? 서로소 맞나요? 그쵸? 맞죠? 자, 최대 공약수가 1이므로 두 선은 서로수입니다. 가 아니라 서로 소입니다죠. <laughs> 자, 서로 소입니다. 자, 8하고 10은 둘이 어때요? 약분이 되죠? 그럼 얘 될 수가 없다는 얘기인 거지. 13하고 21은 자, 최대 공약수가 1이죠? 약분 안 되죠? 그러니까 얘는 서로소가 될 수 있다 이 얘기인 거예요. 자, 16하고 49는 서로소가 될 수 있을까? 16하고 49는 서로소 될 수 있죠? 자, 22하고 55는요? 11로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서로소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